안녕하세요. 한국인의 평균 수명, 연평균 경제성장률, 왕복 평균 속도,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? 여기 공통적인 말, 평균. 그런데 여기 평균이란 의미가 다 달라요. 산술평균, 기하평균, 조화평균. 오늘은 평균에 대해서 알아봐요. 평균은 여러 개가 있을 때 의미가 있죠. 우선 두 개가 있을 때 평균을 구해봐요. 여기 짧은 막대 하나, 긴 막대가 있어요. 이 두 개의 막대의 평균을 구해봐요. 평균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산술평균, 기하평균, 조화평균 등. 우리가 가장 흔하게 쓰는 평균은 산술평균이라는 거예요. 오늘은 산술평균, 기하평균을 함께 알아봐요. 산술평균은 더하기 평균, 기하평균은 곱하기 평균. 왜 그런지 확실하게 그 의미를 꿰뚫어봐요. 먼저 산술평균을 이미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? 두 개의 수가 바로 두 개의 길이죠. 산술평균은 더하기 평균이라고 했죠. 두 막대를 더해봐요. 그 다음 이 더한 전체 길이는 못 움직이게 꽉 고정시키고 이 안에서 막대들을 움직여봐요. 평균은 작은 것보다는 크고 큰 것보다는 작죠. 물론 둘이 같으면 그게 바로 평균이고. 자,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짧은 막대는 늘어나고 긴 막대는 줄어들다가 두 막대의 길이가 같아지면 그게 바로 평균, 산술 평균. 이제 기하평균. 기하평균은 곱하기 평균이라고 했죠. 두 개의 곱을 같게 하고 작은 것은 크게, 큰 것은 작게. 둘이 같게 되면 그것이 기하평균. 자, 곱하기는 직사각형. 직사각형 면적을 고정시키고, 다시 말해 곱이 일정하게 하고, 이 면적을 유지하면서 직사각형 모양을 움직여봐요. 여긴 길게, 여긴 작게 되겠죠? 짧은 막대 늘어나고 긴 막대 줄어들면서 두 막대의 길이가 딱 같게 되는 순간 이것이 바로 기하평균. 가로 세로가 같으니까 정사각형이죠. 자, 이제 왜 기하평균이라는 이름을 가졌는지 눈치채셨어요? 곱하기, 곱하기는 직사각형. 직사각형은 모양이죠. 영어로 geometry. 그래서 geometry mean.
이것이 중국에서 발음만 따서 의미 없이 한자를 만들었어요.
几何。
그 의미 없는 것을 우리식으로 다시 읽어보니까 기하가 된 거죠. 뜻도 없고 발음도 맞지 않고 지식 후진국의 슬픈 역사죠. 깨봉에서는 지오평균이라고 자주 말할 거예요. 지오평균이니까 geometry, 직사각형이 생각나고 곱하기가 바로 생각날 수 있겠죠. 어때요? 이렇게 하니까 평균에 대해서 감이 쫙 오죠? 자, 이제 수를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? 이와 팔, 이것의 산술평균과 지오평균. 짧은 막대를 이, 긴 막대를 팔이라고 하면 산술평균은 여기가 이, 여기가 팔, 더하면 십이고 이것의 중간이 평균이니까 평균은 오. 다시 말해서 둘 합한 것의 반. 자, 같은 말로 산술평균 두 배는 두 수의 합. A, B라고 하면 A 더하기 B가 합이고 평균은 이것을 반으로 나눈 것. 자, 기하평균은 세로가 이, 가로가 팔, 곱이 십육, 다시 말해 면적이 십육. 면적 그대로 유지하면서 움직이면 정사각형이 될 때 이것이 지오평균. 그러니까 지오평균은 십육짜리 정사각형의 뿌리 사죠. 같은 말로 지오평균의 제곱은 두 수의 곱. A, B라고 하면 지오평균은 정사각형의 면적 에이비, 그것의 뿌리 루트 에이비. 다시 한번 두 개를 비교해봐요. 산술평균은 가운데에 평균을 놓고 양쪽으로 차이가 똑같아요. 이 경우 삼씩 차이 나죠. 우리가 평균과의 차이니까 깨봉에서는 간단히 평차라고 할 거예요. 평차는 당연히 두 수 차이의 반. 그래서 두 수는 평균에서 평차를 더한 것과 뺀 것. 또는 작은 수에서 평차를 더하고 또 한 번 더 평차를 더하면 큰 수가 나오겠죠. 나중에 배울 거지만 이런 수들의 나열이 있는 것을 등차 수열이라고 해요.
평차가 바로 등차죠. 지호평균 쪽을 볼까요? 산술평균에서는 더하기 차이 이런 것이 있었는데 지호평균에서는 곱하기 몇 배 이런 것이 있겠죠. 두 수는 지호평균에서 같은 수를 나눈 것과 곱한 것, 이로 나누고 이를 곱하고, 또는 작은 수에 같은 수를 곱하고 그러면 지호평균, 또 한 번 곱하면 큰 수, 이렇게 같은 수를 계속 곱하면서 생기는 수열을 등비 수열이라고 해요. 등비, 등은 같다는 뜻이고 비는 ratio라는 말이죠. 다음 수는 전수의 몇 배. 그래서 똑같이 몇 배씩 하니까 등비 수열. 이렇게 세 개만 보면 등비를 두 번 곱하면 여기 두 수 사이의 ratio가 되겠죠. 그래서 등비는 두 수 ratio의 루트. 오늘은 평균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그동안 깨봉에서 강조한 곱하기는 직사각형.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아시겠죠? 이미지가 딱 떠오르잖아요? 그리고 더하기와 곱하기의 기초적인 개념을 꿰뚫고 있으면 여러분도 이런 영상을 이제 만들 수 있겠죠? 자, 이제 평균에 대해서 확실히 아셨죠? 평균, 작은 것보다는 크고 큰 것보다는 작고. 산술평균 대 지호평균, 더하기 대 곱하기, 길이 대 면적, 그리고 합의 반, 곱의 뿌리. 놀면서 수학 만점 이상 깨봉!